안녕 친구들, 이지쌤이에요. 오늘은 관계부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관계부사는요, 접속사와 부사의 역할을 동시에 하는 걸 관계부사라고 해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접속사 and와 부사 there 이걸 합쳐서 and there, where 이렇게 관계부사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관계부사는 앞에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절이에요. 자, 우리 형용사절, 관계대명사도 형용사절이었고 관계부사도 형용사절이구나. 그래서 해석이 뭐뭐 하는 니은으로 끝나요. 자, 그러면 관계대명사의 차이는 관계부사는 뒤에 완전한 절이 와요. 관계대명사는 뒤에 불완전한 절이 오고요. 자, 우리 관계부사 몇 가지가 있냐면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자, 관계부사 네 글자죠. When, where, why, how 네 개가 있어요. 자, when 앞에는 우리가 선행사로 시간이 와요. The time, the day 시간이 오고요. Where 앞에는 선행사로 장소가 와요. The place where. 자, why라는 관계부사 앞에는요, 이유가 와요. 그 다음 how, 방법 앞에는요, how라는 관계부사 앞에는요, 방법이라는 the way가 와요. 자, 그러면 우리가 관계부사를 만들기 위해서 자, 우리가 전치사 플러스 관대, 전치사와 관계대명사를 합쳐서 관계부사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따라해볼까요? 전치사 플러스 관대는 관부, 이렇게 되는구나. 자, 그러면 우리가 in, on, at. 자, 우리가 in, on, at은 시간, 방법 전치사예요. 여기에 which를 붙여서 when이나 where를 만들 수가 있어요. 한 가지 더, when은 during which, during을 붙어도 when이 되고요. Where 같은 경우는 to which, to가 붙어도 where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why는요, 이유 전치사 for, for which를 why로 만들 수가 있고요. How는 방법 전치사 in, in which가 how가 돼요. 자, 다른 것들은 선행사와 관계부사를 둘 다 써도 되고 하나를 생략해도 되지만 how 같은 경우는 무조건 둘 중 하나만 써야 돼요. 그래서 the way 또는 how 이렇게 써야 되는구나. 자, 예문 설명은 다음 영상에서 하도록 할게요.